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총회장이신 배광식 목사님께서 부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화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성경에 여러 단어들이 있지만 부흥이란 단어만큼 설레는 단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보름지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목회자들이라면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부흥할까를 평생 꿈꾸면서 저희들이 섬기는 목회 현장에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밤낮으로 간구하는 저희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전국남전도회 회장님 이하 수고하시는 1년 동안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교회 상황이 어느 때보다도 엄중하고 교회가 찌그러지고 또 짜그라지는 이런 시대 가운데서 우리 교단 산하 가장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인 남전도회를 이끌어가시는 우리 회장님이야 여러 임직원들에게 또 전국의 교회를 섬기시는 우리 회원들에게 치하와 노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엠 바운즈는 부흥은 우리의 기도의 긴급성이 부족함으로 지체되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불은 불을 낳고 철은 철을 날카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법석 떠는 것을 부흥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해서 그걸 부흥으로 오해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매튜 헨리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큰 은혜를 베풀고자 하실 때 가장 먼저 우리에게 기도에 전념케 하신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찰스 피니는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야말로 오늘 가장 요긴한 것입니다. 오늘 총회 현안을 이것저것 말하지만 가장 큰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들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교회가 다시 한번 부흥되는 것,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것은 거기에 포커스 맞춰야 되고 생명을 살려내고 교회를 다시 일궈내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엎드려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것이 오늘 우리들을 모은 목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남전도를 조직케 하시고 지금까지 교단을 튼튼하게 의거하시는 그 목적도 비록 우리가 교단을 살려내고 하나님의 교회를 튼튼하게 세우는 그 야긴과 보아스 같은 그런 역할을 한 남전도 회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단의 상황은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야기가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교단을 사랑하셔서 더 발전되고 성숙한 길로 저는 나아간다고 확신하고 싶습니다. 비록 이것저것에서 쨍그랑 소리가 들리지만 하나님께서 더 아름다운 역사로 이루기 위한 우리의 과정이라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교회 상황들이, 여러 가지 외적인 상황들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저는 외적인 상황보다 더 심각한 것은 오늘 우리들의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심령입니다. 교회가 예측 같지 않고 뜨거워지지 않고 우리가 엎어져서 하나님 앞에 울지 않는 그런 모습이 훨씬 더 심각한 것. 외적인 문제보다도 오늘 우리의 교단 내나 교회 내나 오늘 종들의 가슴이 예측같이 뜨겁지 않는 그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가장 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부흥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워져야 되고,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려야 되고, 다시 한번 우리가 생명을 끌어안고 우는 그 자리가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 교단을 기뻐하실 것이고, 다시 한번 우리가 옛날같이 부흥의 역사를 다시 쓰는 그런 아름다운 장자의 교단을 회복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날 국민일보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국세청 종교인 과세 자료 분석에 의하면 2020년도에 4만 1,900 교회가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이 국세청의 자료의 발표니까 여기 약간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2020년 4만 교회가 바람과 함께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 2021년, 2020년, 2023년까지 가면은 이 코로나 여파가 수십만 교회가, 수만 교회가 더 사라지는 이런 비참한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게 분석한 것에 의하면은 거리두기의 예배로 문 닫은 교회 숫자라, 이렇게 그게 토를 달아놨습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많은 교회가 문 닫아지게 되고 약한 교회가 사라지는 이런 비극을 맛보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우리가 남전도회가 다시 이 남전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서갈 수 있는 거룩한 시발점이 되고 시원서가 되고 그런 역사가 번져나갈 수 있는 축복된 남전도회 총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게 본문 말씀에 보시면 1장 3절에 보니까 조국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큰 환난이고 능욕받으며 황폐해지고 성이 불타고 허물어졌다고 했습니다. 예배가 허물어졌습니다. 주일 오후 예배가, 주일 저녁 예배가, 3일 기도가, 금요 기도가 사라져온 교회가 허다히 있습니다. 새벽 기도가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우리 가슴에 명복만 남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것이 조국의 상황이고 우리 한국교회, 우리 교단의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게 1장 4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은 어떻게 했었습니까? 기도하기 시작했었습니다. 1장 5절에 보니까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1장 6절에 보니까 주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1장 11절 말씀에 보시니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 제목이 바로 이것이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하나님 앞에 주야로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 우리가 금식하고 산기도하는 이런 야성을 회복하는 것만이 하나님이 우리 교단을 다시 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베푸시는 부흥의 역사가 다시 지켜지는 거룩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은 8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교회는 모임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8장 3절에 보니까 말씀을 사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8장 8절 말씀 보니까 말씀을 선지자가 해석하고 에스라가 나무 광장에서 해석하니까 해석된 말씀을 성도들이 듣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부흥은 어떨 때 오는가를 8장 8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그랬습니다. 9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고 회개할 때 세 가지였습니다. 1절 말씀 보니까 자복하고 회개하고 말씀하시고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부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그 8장 5절 말씀에 보시면 그 시대 절망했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어떤 것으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회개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즐거워할 수 있는 이 영적 즐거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오는 이 즐거움이 다시 회복하는 것을 우리는 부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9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부흥의 결과로 불과 구름 기둥의 역사 나타났었습니다. 불과 구름 기둥은 하나님의 대환이, 대오란 말은 하나님과 환이라는 현상인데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나타낼 때 불과 구름 기둥을 나타냈었습니다. 신약에 말하면 성령의 역사하심이죠. 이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금식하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기도하니까 거기에 불과 구름 기둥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종들의 가슴에, 오늘 우리들의 가슴에, 남전도의 회원들의 가슴 속에, 지교의 심령 속에 다시 한번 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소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총회고 이것이 우리 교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9장 13절 말씀 보니까 거기에서 성령 강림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강림이란 말 위에서 내려온다는 것을 강림이라죠. 성령은 땅에서 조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서 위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뭐뭐로부터라는 것은 출처를 나타낸 것이죠. 성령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성령 강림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들의 가슴이 마치 길선주 장로님이 통성기도를 인도했을 때 평양 장대교회가 성령의 불길이 확 붙듯이 오늘 우리 교단이 다시 한번 이런 성령의 역사가 다시 한번 짚어지는 거룩한 교단, 거룩한 전도회, 우리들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걸 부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흥의 역사는 어떻게 해서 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느헤미야서와 에스라는 동시대 사람입니다. 같이 활동했다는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총독이었고 에스라는 학사였습니다. 선지자였습니다. 두 사람이 투게더 같이 협력했습니다. 우리 교단은 협력하고 함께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고 교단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찌그러진 교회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 남전도 손을 잡고 우리 총회 손을 잡고 앞장설 수 있는 기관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럴 때만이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 교단이 다시 살아난 거룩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 함께 했습니다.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손잡으십시다. 부흥을 위해서는 지역을 뛰어넘고 우리가 여러 가지를 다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살리고 교단을 살리는 일이 우리 남전도가 깃발을 들고 여호와의 니시의 깃발을 들릴 수 있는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해서 왔느냐? 느헤미야서 8장, 에스라서 8장 21절 말씀에 보시면 그게 학사 에스라가 매일 자주 찾아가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게 에스라서 8장 21절 보니까 아하와 강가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강가라고 메텔리는 해석했습니다. 또 이 크리스토프 라이프 같은 구약 신학자는 이것을 쓸쓸한 샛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샛강에서 이 학사 에스라가 민족의 찌그러진 모습, 교회가 찌그러진 모습을 보면서 매일 찾아서 울고 기도하는 그 장소가 그것은 바로 아하와 강가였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시간은 보이지 않는 시간에서 결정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눈물 흘리는 그 시간은 오늘 우리를 서게 만들고 헌신하게 만들고 우리 교단을 존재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